참 요즘에 건설 경기가 어렵네요. 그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마치 우리 철근 기공들이 역마살이로 뛴 것처럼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놉니다, 저는.
이거는 13mm 2m 100에 관한 스트랍을 접는 건데 좀 길어서 스트랍 접기 까다로운 작업입니다. 저거 한 대 맞으면 사람 입원합니다. 그래도 우리 팀들 날씨 더운데 참 고생 많아요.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이 스트랍은 각이 정확하게 90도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야 직사각형이 나오죠.